나 박성주는 잉글랜드로 하고 중간에 다른 팀으로 변경하면 해병대 머리함. 자, 하야, 하하, 이거거든. 약간 불편할 수도 있어요. 예, 둘이 사카가 왜 있냐, 어 이거 오카 팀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오카 사긴 좀 불안했다. 왜냐면은 얘네 둘 다 이 해리케인이나 베컴 둘 다 뭔가 좀 미지의 영역이어서, 야 이거는 씨, 찍어 먹어봤더니 대존 맛이다. 바로 그냥 이제 오카 이제 지르는 걸로 가는 걸로. 예, 해리케인, 베컴, 데클런 라이스, 루크쇼까지 이렇게 영입을 했습니다. 스탯 잠깐 보고 바로 갈게요. 체감 때문에 사형될 수도 있다고? 아 좀 그러니까 불안하더라고. 이게 스피드도 막 빠르지도 않고 결정력이랑 슈팅 뭐 위치 선정이랑 패스 뭐 이런 건 좋아. 커브도 좋고. 근데 이게 이제 키도 큰데 거기다 민첩도 좀 애매하고. 자 베컴도 지금 봐봐, 이게 속도가 막 빠르지도 않고 슈팅도 좋고 뭐 물론 이제 베컴은 이제 크로스 뭐 어? 패스 이런 거 좋은 거 인정합니다. 근데 얘도 뭔가 민벨도 뭔가 좀 애매하고 느리고 어, 몸싸움도 좀 애매하고 막 어 얘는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스피드도 나쁘지 않고 슈팅도 되고 패스도 좋고 어 민첩이 아 얘도 좀 애매하네. 태클 가로채기 몸싸움 와 이건 진짜 일 티어인데 거의 비에이라급일 것 같은데. 그다음에 루크쇼는 원래 이 자리 아니에요. 원래 이제 이런 포메이션을 했잖아 내가. 그래갖고 여기에 준비했는데 어 뭔가 이제 해리케인이랑 베컴 쓰려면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갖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약간 옛날에 빅터 모제스 느낌으로다가 몸싸움 백이십이에 뭐 밸런스 뭐 태클 백십팔 어 해가지고 왜 안 돼? 아 오케이 됐다. 자 베컴부터. 야 항상 내가 하는 거 있음 여러분들. 어 체감 볼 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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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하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어 약간 어거지로 그냥 한번 만져보는 거. 뭔 말인지 알죠? 어, 오, 오 괜찮, 어, 베컴은 괜찮은데? 생각보다? 어, 막빠 아, 펀칭 나이스. 어. 와, 루크쇼는 되게 가볍다. 빠르고. 와. 와, 루크쇼, 야. 아, 얘는 확실히 센터백에서, 와, 개빠르다, 얘 근데. 모임? 어, 루크쇼 되게 빠르네, 진짜. 어? 야, 이거 따라잡을 수 있지 않을까? 루크쇼라면? 그나브리? 와, 따라가네! 아, 그래서 요즘에 이 루크쇼를 사람들이 그 센터백으로 많이 쓴단 말이에요. 요즘 메타에 좋아가지고. 데클런 나이스.
아, 그냥 딱 수비형 미드필더 체감. 베컴. 아! 아, 근데 해리케인 원톱은 좀 느리다. 아, 요즘 메타 좀 안 어울린다 이거. 이야, 가나 가나. 아우, 근데 느려. 아우, 느려. 아우, 느려. 아! 아, 나이스. 아, 루크숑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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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인. 아, 와! 존나 느려! 아니, 느리니까 이게 어깨를 못 집어넣어. 역시 원톱은 아니다. 아, 야, 이거 몸도 안 되는 것 같냐, 왜? 느려가지고? 아무래도 이 팀은 오래가지 못할 것 같네요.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내가 보니까 파이브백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이게 이게 지금 이걸로 해야 돼. 루니랑 케인 투톱 가야 되고. 자, 방금 판에 이제 손풀기 겸 또 새로운 포메이션으로 체감을 좀 봤는데, 이번 판은 좀 이제 제대로 원래 팀 짰던 거 느낌을 좀 볼게요. 네. 요 느낌? 요 느낌? 아, 얘 좀 느려. 아, 얘 너무 느리다 뭔가. 해리케인! 아, 씨발! 아, 야, 이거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해리케인이면. 아, 좀 실망스러운데? 아, 얘, 아, 체감, 아, 좀 드러나는다. 어, 체감이 좋은 줄 알았는데 역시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버, 버티지도 못해! 저 돈 주고 쓸만한 선수는 아닌 것 같아. 케인도 베컴도. 내가 이제 요즘에 게임을 잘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케인, 케인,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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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와, 야, 이것도 못 넘으면 어떡하. 뭔가 지금 메타에 너무 안 좋다. 완성이 아닌 것 같다고? 그럼 뭐가 완성인데? 잠깐만, 이거 한번 그러면은 이렇게 해볼까? 케인을 이렇게 하고 베컴을 윙어로 빼. 그 다음에 이렇게 루니 원톱. 왔다. 왔, 왔. 아, 해리케인 존나 안 좋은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할게요. 아니, 뭔가 얘가 중거리가 좋잖아. 근데 중거리 각을 못 만들겠어. 체감이 안 좋아서. 와, 루크쇼! 아, 터치도 왜 이렇게 기냐, 그리고 얘. 씨팔! 와! 씨팔! 와! 아, 슈팅은 진짜 뒤지긴 한다. 와!
아, 이런 연계 좋았다. 해리케인 헤딩! 이야! 그렇지. 이런 거, 이런 모습. 그래. 헤딩, 슈팅, 패스. 이런 건 확실하긴 해. 근데 나머지가 좀 크리티컬해서 문제인데. 근데 그게 너무 크리티컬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아, 베컴은 윙어에 쓰기에도 너무 느리다. 얘는 딱 그냥 중미야. 베컴은 그냥 무조건 중미. 데클런 라이스는 진짜 뭐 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야, 베컴 크로스지. 베컴! 아, 까비. 아, 근데 크로스 진짜 비... 아, 뭐 어디다 주냐? 밀너! 아, 밀너가, 야, 이거는 의외다. 어? 이 해리케인이랑 베컴 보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사실 밀너밖에 안 보이냐, 거의. 잉글랜드 굴리트. 이거 진짜 아니다. 와, 님들! 님들! 왜 내가 게임을 답답하게 느꼈냐? 저 베컴이랑 케인 때문이었어. 개 답답해. 와! 안 되겠네요. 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민첩성이 좀 약한 게 좀 컸지 않나. 아, 슈팅이랑 뭐 패스는 진짜 인정. 근데 생각보다 몸싸움이 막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아. 그리고 이제 베컴은 체감이 안 좋다 이런 느낌보다 그냥 느려. 느린 게 너무 큰 것 같아. 밀러는 진짜 좋네요. 밀러는 합격. 아, 밀러는 진짜 그냥 굴리트였네. 라이스는 얘가 보이질 않아. 있었나? 알게 모르게 뭔가 이제 도움을 줬겠지. 예. 아, 잉글랜드 재밌었습니다. 네. 사실 사실 전 팀을 미리 짜놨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